안녕하세요. 비티엑스입니다. 오늘은 로마서 팔 장을 살펴보겠습니다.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여김을 받았지만 여전히 죄와의 갈등 속에 놓여 있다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이중성입니다. 바울은 그럼에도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결코 정죄를 받지 않는다고 말합니다. 즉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값을 치러주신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에 속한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 매여 있던 우리를 해방하였기 때문입니다. 이 해방하였다라는 말의 시제는 그리스어 단순 과거로 단번에 해방하였다는 뜻이요, 이미 끝난 일이라 다시 회귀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약하여 우리를 판단하고 정죄하여 죄인으로 만들 뿐 우리를 구원할 수 없었습니다. 우리의 육신 역시 약하여 율법의 모든 요구를 따를 수 없기에 죄인으로 정죄받아 죽음에 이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죄와 사망에서 해방하시려고 성육신하신 당신의 아들 그리스도의 육신에다가 죄를 선고하셔서 아예 죄를 없애셨습니다. 그 목적은 이제는 육신을 따르지 않고 성령을 따라 사는 우리에게 율법대로 살게 하시려는 것이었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생각은 하나님을 대적하다가 사망이라는 결과를 낳지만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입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의 영이 그 속에 있는 우리 그리스도인은 죽을 몸도 부활로 받게 될 축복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 그리스도인은 우리 안에 계신 성령의 감동을 따라 살아가는 아빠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아버지의 공동 상속자라는 특권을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상속자의 영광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각자 자기 십자가를 지는 고난을 거쳐야 한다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난을 오히려 기뻐해야 할 이유는 고난이 하늘의 상속자가 되는 영광과 비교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피조물도 예수 믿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나는 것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비록 하나님이 이들을 인간 밑에서 허무한데 죽음에 굴복하게 하셨지만 피조물들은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기를 학수 고대하고 있습니다. 언젠가 하나님의 자녀들의 부활에 동참하여 생명으로 충만한 영광의 자유에 이르게 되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을 통해서 이루실 부활의 완성이 성도들뿐만 아니라 피조세계의 회복과 완성도 포함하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입양된 상속자들이긴 하지만 아직 하나님의 집에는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의 재림과 부활이 가져올 우리 몸의 구속을 소망하며 우리가 믿음으로 인내하면서 기다려야 한다고 말합니다. 소망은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것을 바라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우리를 돕는 하나님의 영, 아버지의 영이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연약함을 도와주십니다. 성령님은 마땅히 기도할 바도 알지 못하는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기도해 주십니다. 마음을 감찰하시는 분은 바로 우리 아버지이신데 그분이 성령의 생각을 아십니다. 성령은 하나님의 영이요, 성령과 아버지는 신비하게 연결되어 있을 뿐 아니라 성령 하나님은 우리의 표현되지 않은 생각을 알고 계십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에게 모든 일이 서로 협력해서 선을 이루게 하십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은 미리 택하심을 받은 상속자들이 맏아들이신 그리스도의 형상을 본받아 영화롭게 되기를 원하십니다. 요약하자면 하나님은 무한한 지혜와 사랑으로 택한 자들을 부르시고 부르신 자들을 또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하십니다. 그리고 의롭게 하신 자들을 또한 즉각적으로 영화롭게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이 주신 약속은 무엇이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영화롭게 될 것이지만 이미 영화롭게 된 것과 마찬가지라는 의미로 과거 시제가 채택된 것입니다. 또한 우리의 영화는 하나님의 굳건한 의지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나님은 능동적으로 이 모든 구원의 과정들을 주도적으로 이끌어 가십니다. 그렇다면 누가 감히 우리를 대적하고 훼방할 수 있습니까? 여기에 우리의 안전과 담대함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하신다는데, 하나님이 우리 편이시라는데 누가 우리를 대적하겠습니까? 바울은 당신의 아들의 희생도 마다하지 않으신 하나님이라면 우리의 모든 필요를 선물로 채우신다는 것을 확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시고 의롭다고 인정하셨는데 누가 우리를 고소하면서 지옥 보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왜냐하면 우리 대신 주님이 정죄를 받으셨으므로 우리가 더 이상 정죄를 받지 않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게다가 우리 주님이 지금도 하나님의 우편에서 제사장으로서 우리를 위하여 중보하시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물질은 끊어질 수 있고 직위도 박탈당할 수 있으나 우리는 결코 예수님에게서 끊어지지는 않습니다. 환난, 고통, 핍박, 조롱을 받고 굶주리고 헐벗고 위험과 칼과 같은 것들이 결코 그리스도인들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바울도 언젠가 네로 앞에서 도살할 양과 같이 되어 순교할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일들에서 우리를 사랑하여 주신 그분을 힘입어서 이기고도 남는다고 당당하게 말합니다. 바울은 죽음과 삶, 천사와 악령, 현재일과 장래일, 높음과 깊음, 다른 어떤 능력이나 어떤 피조물 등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음을 단언하고 있습니다. 성령님 역시 우리를 위해 중보하시는 분이시니 우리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사랑 안에 견고하게 서 있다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 정죄도 없지만 한 번 받은 구원 영원하기 때문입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사 절 삼십오 절입니다. 누가 감히 그들을 정죄하겠습니까? 그리스도 예수는 죽으셨지만 오히려 살아나셔서 하나님의 오른쪽에 계시며 우리를 위하여 대신 간구하여 주십니다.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겠습니까?